독감이 1년 넘게 유행 중인 가운데 개학을 맞은 어린이와 청소년을 중심으로 환자 수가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지난 10일부터 16일까지 전국 196개 표본감시 의료기관이 찾은 독감 의심 증상 환자 외래 환자 1,000명당 13.1명이라고 밝혔습니다. 바로 전주에 1,000명당 11.3명에서 16%가량 증가한 것이며, 이번 2023에서 2024절기 유행 기준인 1,000명당 6.5명의 2배를 넘겼습니다. 코로나19 대유행 기간 잠잠했던 독감은 코로나19의 기세가 한풀 꺾인 지난해부터 유례없이 장기 유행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올해 독감 국가예방접종은 지난 20일 어린이를 대상으로 우선 시작됐으며, 내년 4월 30일까지 생후 6개월에서 13세 어린이, 임신부, 65세 이상은 무료로 접종할 수 있습니다.